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정성산TV 여러분들에게 속상한 소식을 전달해 드리게 돼서 대단히 송구합니다. 단독으로 김정은의 특별 지시와 함께 중국에서 일 차로 북한으로 송환된 이백팔십 명의 북한 사람들이 백 퍼센트 거의 다 북한 정치범 수용소에 구금이 됐으며, 또한 북한 김정은이의 이 충격적인 지시 내용의 그 본질이 무엇인지 익명의 소식통과 러시아에 있는 저의 더블유티알 소식통의 소식으로 소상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북괴 김정은 삼 년 칠 개월 정도 코로나 때문에 북중 국경을 봉쇄를 하지 않았었습니까? 그 이후에 북한 김정은이가 집권한 지 십이 년, 지금 현재 북한은 최악의 경제난, 최악의 식량난, 또 외화난, 에너지난으로 얼마나 힘든 삶을 살고 있습니까? 북한 내부의 소식통들에 의하면 지금 북한은 제이의 고난의 행군보다 더 어려운 삶을 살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죠. 자, 이런 속에 북한 김정은이가 북중 국경, 국경을 개방을 한 이후에 고려 민항기를 띄워서 베이징과 또 블라디보스토크, 러시아의 북한 노동자들을 실어 나르고 있죠. 자, 여기서 핵심적인 이야기, 저의 익명의 소식통이 전한 소식부터 소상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성산TV, 정성산 감독 선생님께 알려드립니다. 지금 현재 북한 김정은의 특별 지시가 올해 오월 달에 이미 다 정리가 됐습니다. 김정은이가 앞으로 북중 국경을 열거나 또 러시아에 있는 북한 노동자들을 평양으로, 북한으로 송환을 한 이후에 어떻게 할 것인지 오월 달에 이미 김정은이가 특별 지시를 내렸고, 또한 칠월 달에도 한번 내린 것 같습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당시에 북한 김정은이가 해외에 있는 이 해외에서 탈북을 한 수백 명의 유학생들과 또한 북한 외교관들에 대한 소식을 접한 이후에 김정은이는 직접 지시를 내려 해외에 있는 탈북 기도자들, 또 탈북 시도자들, 또한 이 공화국으로 충성자금을 보내지 않고 해외로 튀려고 했던 그 모든 사람들을, 북한 사람들을 전부 다 공화국으로 데려올 준비를 해라 라고 당 중앙위원회 조직지도부 가로 열고 서기실 특별 지시를 내렸습니다. 당시에 북한 김정은, 아, 여기서 정성산 선생님이 당 중앙위원회 서기실과 이 조직지도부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김정은의 핵심 조직이라고 할 수 있는 당 서기실, 누가 장악하고 있죠? 조직지도부는 조용원이가 장악하고 있죠. 당 서기실은 사실상 김여정이가 장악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김정은의 최측근, 김정은의 결, 핵심 부서가 바로 당 조직 지도부 아니겠습니까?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라는 당 조직 지도부. 김정은에게 시시각각으로 보고를 하는 것이 바로 당 조직 지도부 아니겠습니까? 당시에 북한의 당 조직 지도부 김정은의 특별 지시에 의해 여기서 깜빠니아 조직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캠페인 특별 조직이 만들어졌습니다. 당시에 김정은이는 앞으로 북중 국경을 열거나 또 북러 국경을 열어서 대대적으로 들어오게 될 작게는 수천, 많게는 수만 명의 이 불법 시도 북한인들, 가로 열고 탈북 시도, 북한 당자금 이 빼돌린 또 여러 가지 불법 행위자들을 공화국으로 들여오게 한 이후에 이 자들을 어떻게 할 것인지 구체적으로 이 방법을 제시하라고 깜빠니아 조직을 당 조직 지도부가 직접 틀어지고 했단 말입니다. 당 조직 지도부는 조용원과 김여정의 지시에 따라, 아니, 김, 김여, 김정은의 지시에 따라 이 김여정과 조용원 또한 국가보위성 반탐국, 여기에 호위사령부 내의 특별 깜빠니아 조직까지 조직이 돼서 앞으로 북조선으로 들어오게 되는 이 수천 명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 것인지 토의가 다 끝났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들어오면, 공화국으로 들어오면 어떻게 할 것인지 국가보위성 반탐국 부서와 이 사회안전성 부서와 또 호위사령부 내의 부서까지 총동원시켜서, 아, 호위사령부 특별부서까지 총동원시켜서 이미 다 전략을 세웠단 말입니다. 이번에 아마도 북조선 역사상 수천, 수만 명이 정치범 수용소에 수감될 것이며 대대적인 대숙청의 시대가 머지않아 열릴 것입니다. 김정은이가 한 마리도, 한 마리도 남기지 말고 싹 다 공화국으로 체포해 들어와라 라는 게 이번 충격 내용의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서 익명의 소식통은 현재 김정은의 특별 지시에 따라 당 조직 지도부가 우두머리가 되고 국가보위성 반탐국, 또한 호위사령부, 호위사령부 땡땡 부서의 특별 깜빠니아 조직들이 동원되고 여기에 사회안전성, 인민, 국방성 보위사령부까지 하부 조직으로 싹 다 조직화가 끝났단 말입니다. 여기에 김정은이가 몇 차례 지시를 내려서 들어오는 자들, 당 간부들은 어떻게 하고, 외교 일꾼들은 어떻게 하고, 또 보위 일꾼들 탈북 시도하다가 체포된 자들은 어떻게 하고, 또한 무역 일꾼들 안 좋은, 안 좋은 일을 하다가 체포돼 들어온 무역 일꾼들 어떻게 하고, 이 탈북을 시도하다가 붙잡힌 유학생들 어떻게 하고, 또 중국이나 이 러시아 해외 노동자들이 탈출을 시도하거나 또 어떻게 하다가 붙잡힌 이 중국 러시아 노동자들 체포에 들어오면 어떻게 하고, 또한 이들을 도와준 조선족들과 또 한족들, 나아가서는 러시아의 현지인들까지도 앞으로는 손을 보겠다라는 대전략을 이미 다 끝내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김정은이가, 그래서 김정은이가 열흘도 안 됐지요. 열흘도 안 됐지요. 얼마 전에 중국에서 이 체포됐던 약 이백팔십여 명의 사람들, 북한 사람들, 북한으로 송환하자마자 국가보위성 해외 반탐과, 반탐과가 공항에서 급습을 해서 아야 국가보위성 일 급 취조실과 일 급 감옥에 쳐놓은 이후에 바로 어디로 보냈다? 바로 정치범 수용소로 보냈습니다. 정치범 수용소 이백팔십 명 정도 보낸 거기서 뭐 하겠습니까? 이백팔십 명 그들 중에는 가로 열고 중국 및 러시아 관, 관련 이들 중에는 국가보위부 소속으로 중국이나 해외에 나가서 외화벌이를 하다가 탈북을 시도했던 보위성원들도 있고, 이들 속에는 북한의 외교 일꾼 가족으로서 북, 중국에서 북한 사업을 하면서 북한 식당을 하면서 탈출을 엿보다가 탈출을 시도하다 붙잡힌 외교관 가족의 모자도 있고, 또한 여기에는 이 중국과 러시아에서 북한 노동자들, 노동자들과 노동자들의 돈을 가지고 또 중국의 현지에 있는 돈 거래상들과 돈 거래를 하며 북한 김정은이에게 가야 할 충성자금을 몰래 빼돌린, 빼돌리다가 내부 조사에 의해 붙잡혀서 베이징에 있는 감옥에서 대기하던 이 북조선 노동자들, 당 간부 관료들, 하바롭스크나 러시아 쪽에서는 북, 북한 노동자들의 월급으로 러시아의 마피아들과 불법을 저지르, 저지르며 평, 북한의 평양에 충성자금을 잘 바치지 않, 않았던 러시아 노동자들의 지배인들과 인력을 총괄 관리하던 북한 당 간부 관료들도 있습니다. 얘네들을 당시에 러시아에서 붙잡힌 애들 대기하고 있고 또 중국에서 붙잡힌 애들 대기하고 있고 이러다가 얼마 전에 이백팔십 명을 딱 묶어서 뒤로 보내지 않았습니까? 들어가자마자 핵심 인물들은 국가보위부, 보위성의 일 급 감옥, 취조실로 향하고 대부분 사람들은 어느 지역에 있는 정치범 수용소에 거의 다 수금을 시켰, 구금을 시켰습니다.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김정은의 특별 지시에, 충격적인 특별 지시의 그 본질이 뭐같습니까? 해외에서 탈북을 시도하다 붙잡혔거나 해외에서 김정은에게 상납해야 하는 당 자금을 가지고 뛰려고 하다가 붙잡혔거나 해외 노동자들과 함께 북한의 당 자금을 가지고 장난을 치다가 붙잡혔거나 어찌됐거나 이 해외에서 중국과 러시아에서 불법을 저지르다가 붙잡힌 이백팔십 명 그냥 수용소로 구금시킨 것은 앞으로 수천 명이 될, 되든 수만 명이 되든 북조선으로 이제 입국하게 되는 북한 사람들에 대한 김정은의 서슬푸른 칼이 이제 딱 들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이, 이분은 이제 익명의 소식통이 전한 소식이고 저희 알 소식통이 전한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성산TV 정성산 감독 선생님께 알려드립니다.
김정은과 또 중앙당 조직 지도부, 국가보위성 해외 반탄, 반탄국 및 호위사령부의 일부, 일부 그룹바가 소속된 특별 태스크포스팀 같은 것이 진짜 존재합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 답하갔어요. 오늘 평양의 알 소식통이 말했는데 맞답니다. 김정은이가 앞으로 북조선으로 입국하는 수천 명의 북한 사람들을 대대적으로 취조하고 대대적으로 체포 및 수용소 보낼 그 태스크포스팀 특별 그룹바가 이미 몇 달 전부터 준비를 차곡차곡 하고 있었으며 이미 몇 달 전부터 중국과 러시아 가로 열고 유럽도 있음, 해외에 있는 이 보위부 또 해외에 있는 각 부서에 미리 지시를 내려서 몇 달 전부터 앞으로 공화국으로 들어오게 될 수천 명 가로 열고 수만 명 될 수 있음, 이 사람들에 대한 어떻게 후려칠 것인지 이미 몇 달 전부터 김정은의 지시에 의해 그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었으며 이 소식은 러시아에 있는 알 소식통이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러시아에 있는 알 소식통은 얼마 전에 러시아에 있는 북한 대사관에서 이제 머지않아 공화국으로 입국하게 되는 당 간부들, 외화벌이 일꾼들, 무역 일꾼들, 또 보위 일꾼들, 하물며 유학생들, 어찌되었든 탈북을 시도했거나 당 자금을 띄어먹었거나 불법을 저지른 그 죄행의 리스트에 올라가 있는 죄행의 리스트에 올라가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당중앙 조직지도부의 당중앙 조직지도부가 우두머리가 된 특별 그룹바 조사에 쑥대밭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러시아에 있는 북한 대사관 이치가 말했어요. 이치가 그러면서 그동안 우리가 입을 꾹 닫고 있었던 것은 이미 김정은 장군님께서 어떻게 후려칠 건지 몇몇 사람들은 알고 있었지만 이번에 외무성을 통해서 살짝 맛배기로 보여준 것은 그만큼 해외에 있는 북한 외교관들, 외화벌이 일꾼들, 보위성원들, 유학생들, 이들에게 김정은 원수님이 공개 경고를 한 거나 다름이 없다라고 며칠 전에 말했다라고 러시아에 있는 알 소식통이 전했습니다. 자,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속상한 소식을 전달해 드리게 돼서 죄송하지만 빨리 탈북을 시도해서 탈북에 성공을 한 이 탈북민들은 좀 낫겠지만 대대적으로 지금 김정은이가 이제 북한으로 송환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앞으로 이제 쑥대밭이 이제 저의 비익명의 소식통이 전한 것처럼 김정은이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한 마리도 남기지 말고 싹 다 공화국으로 잡아오라. 이게 바로 북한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요 김정은, 김여정, 요 뱀대가리만 딱 치면 되, 되거든요. 저 조용원이, 조직지도부의 조용원이가 솔솔 기는 거 보십시오. 어찌되었든 이 소식 앞으로도 계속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멸공.